뭐 대형주도 마찬가지. 대형주는 벌써 60일선 놓았으니까 어제도 제가 대형주도 트레이딩 가능해요. 뭐 이 정도 오면 살 필요 없다고 그랬잖아요. 왜? 한 번에 돌파하기 어려우니까. 뭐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얘는 좀 강한 거죠. 대형주라도. 웬만한 종목은 21선, 그 정도 오면, 이렇게 21선 근처 오면 좀 줄여주고, 바닥 근처 오면 팔고, 뭐 이런 작업을 좀 해주면 돼요. 마찬가지로 21선 밑에 떨어지면 샀다가 이건 그냥 강하게 돌파했네요. 이건 이제 이쪽에서 봐야지. 21선 돌파했다. 그러면 좀 뭐 200일선이나 뭐 60일선이나 뭐 그렇게 놓고 좀 트레이딩을 하면 좋고, 좀 괜찮은 거 싸게 잡았다. 그러니까 일례로 뭐 하이닉스를 7만원대 잡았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저가에 잘 잡았다. 이런 분들은 이제 끌고 쭉 가는 거죠. 끌고. 굳이 21선 매매할 거 없이 꾹꾹 가는 거죠. 뭐 안정적인 돈이다 그러면 요까지 와도 안 팔고 갈 수 있는 거죠. 쭉쭉 가보는 거죠. 올해 반도체가 개선되는지 안 되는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LG전자도 마찬가지예요. LG전자도 실적이 나쁜데도 재고떨이로 성공을 했으니까 한번 보는 거예요. 여기 왔다 팔 필요 없다는 거죠. 제가 팔 필요 없이 한번 보는 거예요. 여기서 잘 잡았으면. 그런데 이러한 대기업은 사실 사이클이라 다 알잖아요. 주가가 돌아서거나 재고 소진이 되면 가격이 상승하면서 선순환이 일어난다는 거 다 알잖아요. 근데 일반 소기업들은 아까 말씀드린 21선에서 사고팔고 매매를 좀 하시면 돼요. 예, 그 정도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시장 따라가기 어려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기껏 가야 3일이거든요. 예, 어떤 강한 종목도 3일이에요. 보면 반도체 그렇게 좋다 해도 3일 가니까 꺾였잖아요. 하나, 둘, 3일이니까. 가면 쉬었다가 은행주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도 꺾였잖아요. 또 가긴 가지만 아주 강한 종목들이에요. 지금 이런 종목들이. 그래서 그러니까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저항대 오면 좀 매물 줄였다가 돌파하면 나머지가 또 있으니까 다 파는 거 아닙니다. 지금은 절대. 참 지금 같은 장사에서 특히 조심할 거, 한 번에 다 사고 한 번에 다 팔고, 요건 안 됩니다. <laughs> 물론 급등하는 건 해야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것은 큰 원칙상 얘기고요. 물론 뭐 종목에 따라서 뭐 진짜 순간 단타로 들어가거나 한 번에 샀다 한 번에 팔아야지만, 그게 아닌 스윙 종목들은 꼭 세 단계로 분할 매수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30%씩 세 번 사더라도 세 번에 걸쳐 사고, 샀다가 떨어지면 또 사고, 바로 그 다음날 사는 게 아니고.
팔 때도 조금씩 팔면 실패할 확률을 그만큼 줄입니다. 설사 잘못 팔았더라도 60%가 가지고 있으니까 마음의 위안이 있어서 내가 당황하지 않아요. 살 때도 마찬가지예요. 샀는데 푹푹 빠지잖아요. 아유, 아직 30%밖에 안 샀으니까 좀 더 싸게 사지. 그리고 지금은 웬만한 종목이 다 싸기 때문에 저점이라고 여러분이 생각했잖아요. 그걸 샀는데 그 밑으로 빠지잖아요. 한 번, 두 번 정도 이렇게 좀 더 추가 매수 해주면 싹 올라와요. 그래서 두 번 빠지고 한 번만 반등 줘도 내가 산 가격 원위치 할 수 있어요. 뭐 그런 정도로 이렇게 충분히 여러분들이 트레이딩의 기술을 가미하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고요. 가끔 이제 방송이나 이런 데 보면 지금 좀 현금 확보하고 기다려라 이런 방송은 여러분들 보실 필요 없어요. 돈 잃은 사람들한테 현금 확보하라고요? 그 택도 없는, 제발 그런 말도 안 되는 방송 같은 거 보지 마요. 현금 확보는 3000일 때 해야지. 2800일 때 해야 되고. 무슨 2100, 200에서 현금 확보를 좀 해두시고 보수적인 투자하시라. 이런 게 저는 그런 소리 안 했어요, 사실은. 왜 안 했냐면, 아이, 아까 뭐 주타님도 계셨지만 40% 손실난 사람들한테 팔고 현금화해라? 그거만큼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어디 있어요. 그런 것만 여러분들 좀 조심하시면 돼요. 그런 시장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예. 그러는 시장은 아니다. 그래서 적당한 트레이딩과 적당한 종목 보는 안목과 그 다음에 지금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과연 유행하는가, 금리가 높을 때는 어떤 종목이 유행할까, 뭐 이런 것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시장이 그렇게 움직이잖아요, 대체적으로. 그 다음에 업황 사이클이 최악에 지나고 있느냐. 반도체가 그래요. 반도체하고 화학이 그렇습니다. 최악을 지나고 있다. 그러니까 최악을 지나고 있을 때는 그 시점이 바닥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최근에 반도체 화학주가 잘 간 거예요. 그 다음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내수라든가 그 다음에 뭐 경기 방어주라든가 이런 종목들은 시장이 나쁠 때 가는 종목이라는 얘기고요. 아까 말씀드린 뭐 제약바이오나 이런 쪽은 한 축은 되지만 금리가 이렇게 높을 때는 일단은 다른 종목보다 수익률이 낮으면 낮아지 높을 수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하고 나하고 상대방하고 폐해를 보고 게임을 하느냐 안 보고 게임하느냐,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내가 지는 게임이죠. 그러니까 이기는 게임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이기는 게임. 아니면 최소한 동등한 조건의 게임을. 그게 대형주 매매예요. 대형주, 우량주. 최근 대형주가 수익률이 더 좋았어요. 중소형주보다. 오늘 또 코스닥 많이 빠졌죠? 예. 오늘 또 코스닥은 0.7%나 빠졌어요, 사실은. 하지만 코스피는 올랐잖아요. 최근 올 1월달 들어서 대형주 수익률이 훨씬 좋습니다. 중소형주보다.
제가 그래서 철강주를 사더라도 왜 중소형주에 끼거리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대형주가 너무 싼데 대형주부터 먼저 좀 저평가 해소해놓고 중소형주가 그 다음에 해소하는 거지. 세상에 어느 나라 규칙에 중소형주 저평가부터 해소해놓고 대형주를 해소합니까? 말이 안 되죠. 어차피 대형주 해먹으면 여러분들이 부담 느끼는 가격이 있어요. 아, 이거 좀 부담스러운데? 그러면 그때가 이제 그 종목을 팔고 그때가 중소형주로 가는 때지. 여러분들이 지금 부담스러운 종목이 뭐가 있나요? 삼성전자 부담스러워요? 이 가격이? 6만원이? 하이닉스 부담스럽나요? 좀 부담스러울 수 있겠네. 단기 상승해서. 하지만 긴 시각에서 보면 부담스럽지 않잖아요. 뭐 현대차 이 가격이 부담스럽나요? 부담스럽게 올랐나요? 아니잖아요. 이런 종목들이 부담스럽게 올랐다. 조금, 아, 좀 부담 간다. 이런 정도까지 왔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대형주 좀 팔고, 어차피 얘네가 가면 그 다음 따라오는 게 뭐예요? 자동차 부품주잖아요. 그냥 그런 종목들이 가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미국에서 나오는 FOMC나 금리 인상이나 CPI 이런 것을 주시하면서 우리가 투자를 결정하는 거예요. 주식 시장의 색깔은 항상 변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뭐가 좋다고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오늘 로봇조가 좋았어. 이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하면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그건 오늘 얘기지. 내가 오늘 아침에 로봇조 가지고 있지도 않았는데. 예? 자, 마이크님 2차전지? <laughs> 자, 2차전지 좀 용서할 때가 되긴 됐는데, 저는 정말 얘를 너무 제가 용서를 못 하거든요. LG에너지솔루션. 너무 미워서 얘를 투자도 안 하고, 저도 공모가 두 주 말고 두 주 받아서 거의 59만원이니까 그날 팔았어요, 사실은. 근데 이 종목이 행태를 보니까 너무 개미 피 빨아먹는 것 같더라고. 근데 2차전지를 보려면 2차전지를 뭘 보면 될까요? 네, 테슬라하고 LG에너지솔루션만 보면 됩니다. 얘를 보면 되는데, 그러면 내가 한마디만 물어볼게요. 테슬라가 조금 반등을 했죠. 근데 LG에너지솔루션이 지금 반등을 하고 있다가 오늘 우익거리 맞았는데 왜 맞았을까 생각해보세요. 오늘 같은 좋은 뉴스에 얘가 오늘 좋은 뉴스 나왔잖아요. SK온 대신해서 포드하고 합작해서 튀르키예에 공장 짓는다. 근데 왜 빠졌을까요? 네, overhang 이슈입니다. 지금 사면 안 돼요. 왜 사면 안 되냐면 그 overhang 이슈가 해소됐을 때 사세요. 호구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어떤 호구? 총알바지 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자, 얘는 우리 사주 빼고 대주주 지분 빼면 사실 유통물량 거의 없습니다. 볼까요? 네, 나왔으니까 얘를 봐야 2차전지를 우리가 평가할 수 있으니까 보시면 지분 볼까요? 지분 기업. 자, 요까지만 제가 얘기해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얘기 좀 많이 했는데, 자, 얘 지분을 보면요. 이 지분이 어디 갔나? 기업정보. 자, 지분 현황 보시면요. 자, 여기 LG화학의 81% 가지고 있죠. 예, 81%. 그 우리 사주가 정확하게 몇 프로인지는 모르지만 뭐 한 4, 5% 될 거예요. 거기에 외국인 또 들고 있잖아요. 외국인하고 국민연금. 그거 빼면 유통 가능한 주식이 10%도 안 돼요. 근데 우리 사주 물량이 언제부터 나옵니까? 이번 1월 달부터 나옵니다. 1년 돼서 1년. 그러면 LG 직원들이, LG에너지솔루션 직원들이 몇 주씩 받은지 아세요? 1인당? 1인당 거의 한 1억 5천에서 2억 원 정도 가지고 있어요. 이 직원들이. 얼마에? 30만 원에. 그러니까 얘네는 오르기만 하면 던지면 이익이 엄청나는 거예요, 지금. 그 퍼센트가 우리 사주가 시중 유통 물량의 거의 절반 수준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이 LG에너지솔루션 직원이라고 볼게요. 한 1억에서 2억 정도 30만 원에 사는 거 있어요. 올라가면 팔고 싶겠어요? 안 팔고 싶겠어요? 팔고 싶겠죠. 올라올 때마다. 50만 원 넘으면 지금도 17만 원 남겼지만 한 주당 20만 원씩 남겨먹는데 그것이 1인당 1억에서 1억 5천 뭐 많은 사람 몇 억씩 갖고 있죠. 한때는 차익이 2억씩 넘었잖아요. LG에너지솔루션 직원들만 좋은 일 시킨 거지 상장에서. 사실은 LG화학 주주들은 개털됐고. 그 다음에 LG화학이 81%인데 무조건 판다고 나왔잖아요. LG화학이 제가 늘 말씀드렸죠. 아까 대주주가 LG화학이죠. LG화학이 81% 갖고 있는데 얘가 판단 얘기잖아요. 자, 그러니까 얘가 못 가면 에코프로비엠이나 얘들이 갈 수 있겠냐 이거예요. 큰 상관은 없지요. 사실은 overhang으로 하니까. 근데 2차전지는 같이 움직이거든요. 특성이. 예, 같이 움직이거든요. 얘네는 사실은 LG에너지솔루션이 capa를 늘리면 오히려 매출액이 늘어날 수 있지만 분위기상 말 그대로 테슬라가 못 가고 배터리 셀주가 못 가면 얘네도 못 간다. 그래서 투자한다고 그러면 지금은 뭐가 좋냐면 이 배터리보다는 그래도 얘들이 전 낫다고 봐요. 에코프로비엠이나 엘앤에프가 낫다. 이제 21선 좀 돌파하려고 힘 좀 쓰고 있네요, 보니까. 근데 아직 안 되잖아요, 힘이. 오늘 같은 날도.
자, 그래서 이렇게 보세요. 2차전지 투자할 거면 바닥은 여기서 좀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바닥은 여기 잡아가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가격적으로도 많이 뭐 그렇게 많이 조정받은 것도 아니네요. 사실은 27만원에서 18만원이니까. 하지만 뭐 성장성 대비는 그것도 조정을 받았다고 치면 요 바닥 수준에서 안 깨지고 쭉 시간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런 다음에 투자하는 게 좋겠고, 얘들보다는 저는 다른 종목 섹터에서 1월 달에는 좀 하는 게 좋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들어요. LG에너지솔루션 560도 회수되는 거 보고, 테슬라가 바닥 찍는 것도 보고, 그 다음에 2차전지도 마찬가지예요. 얘네가 실적이 늘으려면 전기차가 많이 팔려야 하잖아요. 근데 지금 전기차 수요가 확 줄었어요, 여러분. 왜 줄었어요? 아, 할부. 금리가 비싸니까 할부가 안 돼. 그러니까 뭐 내연기관차만 안 팔리는 게 아니야. 전기차도 안 팔리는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 주가가 그래서 꼬꾸라진 거예요. 그거 감안하면 얘네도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이걸 사라 그러면 저는 아직은 아니에요. 저는 기다렸다, 아니 뭐 얘가 올라갈 수는 있지만 얘보다 다른 섹터가 좀 더 갈 것 같아요. 좀 더 빨리 갈 것 같아요. 그래서 기왕이면 좀 더 빨리 가는 섹터를 여러분들이 골라서 가는 게 좋지 않겠냐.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다만 요거를 좀 물려서 가지고 있는 분이다 그러면, 바닥만 잡는다 그러면, 비중이 작다 그러면 조금 이렇게 더 사서 많이 비중을 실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좀 회복하는 것도 나쁜 전략은 아니라고 봐요. 근데 저보고 지금 이거 신규 자금 가지고 이거 들어가려 그러면 전 좀 이따 들어갑니다. 저는 그런 판단입니다. 자, 시간이 벌써 40분이나 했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판단은 여러분들 스스로 해보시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고민을 좀 하세요. 그냥 덥석 싸다고 살 필요도 없는 거고, 주가는 싸더라도 가는 시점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 시점까지도 여러분들이 맞춰야 되니까, 싼 거 찾는 건 누구나 알 수 있죠. 너무나 쉬우니까. 싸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모르는 게 있어요. 이게 진짜 싼 건지 안 싼 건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싼 것도 뭐 PBR, PER이 낮다고 해서 싸다 이렇게 판단하기 어려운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제가 그때그때 생각날 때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종목이, 특정 종목이 나왔을 때. 자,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우리 주타님께서 이렇게 커피값을 싸주셔서 제가 감사를 드리고요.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성공 투자하시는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